있어도. 그죠, 그죠.
같이
어, 왜 이렇게 니네. 어, 네, 그래서 여러분.
아, 아,
같이 했어요.
어, 왜 그래?
아야, 졸려.
왜, 어, 어, 심란해. 니네 오늘 왜 이렇게 울고 막 진짜 찡그리고. 어, 심란해. 얘들아, 명사처럼 쓰는 to부정사는 여기서 F고요.
졸려.
문장 성분은 뭐로 쓰였어요? 아, 너 진짜 왜 그래, 지우야.
음.
난 네가 제일 이해 안 간다. To collect는 반도 낮게 나와서 그런 것도 아니고.
그만 좀.
아니, 왜 그러는 거야?
저만 낮게 나오는 애 가만히 있는데.
아니, 진짜. 아니, 너무 이유가.
어, 선생님 저 진짜 어, 화나요.
야, 그래.
진짜 화나요.
나, 나도 너무 황당해. 야, 그리고 거기다가 이유 같지도 않지.
아, 저 진짜 화나요.
아니, 왜냐면 인원이 좀, 그리고 인원이 많으면 상관없는데 몇 명 되지도 않아서 따로 떨어져 앉으면 되고.
얼마나 싫은 거야, 이거. 얼마나 싫은 거야.
싫어, 너도 황당하지? 어, 나도.
<laughs> 아니, 왜 현수가 울면 이해하겠는데 왜 우냐?
<laughs> 맞아. 아니, 진짜.
울어, 울어.
아니, 진짜로. 야, 그냥 무시하면 되지. 야, 명사적 to부정사가. 네.
아, 무시해, 그냥.
지동아 얘 무시해.
야, 근데 나는 여러분, 나 한 가지만 궁금한 게 있는데, 그 누군가를 계속 쳐다본다는 건 있잖아요.
아, 뭐래?
그 사람을 좋아한다는 걸까? 아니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없어도 쳐다보는, 쳐다봐요?
둘 다요.
좋아, 좋아하는 거죠.
아무 생각 없이 쳐다봐? 야, 그 미친 거 아니야?
좋아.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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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봐요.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계속 이렇게 봐요.
아니, 아니, 그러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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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왜?
이게 뚫어들어 보는 거야.
아니, 왜냐면 누가 자기를 보는 거는 느낌으로 알, 알잖아요.
아, 네.
그쵸? 그러니까 뭔가 자꾸 쳐다보는 것 같아서 이렇게 보면 눈 마주치고 왜 그런 거 있잖아. 뭔지 알아?
네.
아, 그게 좋아하는 거죠.
어, 근데 그, 그게 여러 좋지도 않은 사람한테 이렇게 쳐다볼 수 있나? 나 그게 너무 신기해서 그래.
그냥
좋지
그럴 수 있어요?
신기해서.
않은 게 아니, 아니죠.
힐끔힐끔 많이 쳐다봐야지 뚫어져
선생님.
힐끔힐끔 쳐다보는 거 확실해요.
어, 그러니까 자꾸 눈이 마주치는 거. 그러니까는 뭔가 어떤 거냐면, 어, 저기 뭔가 하다 보면은 뭔가, 어, 갑자기 이상해.
뜨겁죠.
누가 보는 것 같아서 보면 자꾸 눈을 마주치고 쫙 돌리고 마주치고 돌리고.
딱 극과 극이에요. 좋아하거나 아니면 아, 그러니까 좀
너무 싫어 쳐다봐?
그냥 고백해버리세요.
싫은 그러니까 좋아하는 건 아니고
아, 그래요.
아, 됐어. 우리도 고백해.
그냥 그게 끝이에요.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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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
좋아하는 건 아니고 편한.
만약에 누가 선생님한테 고백해서 선생님이 차고 찼는데 어, 어디서 쌤이 그 차인 사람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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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인스타그램.
만나면 좋아요?
<laughs>
아, 내가 찼는데?
네.
아, 내가 찼어?
네.
내가 찼으면 상관없지 않아요? 내가 차인 게 아니면?
아, 찼으면 만나면 좋을 텐데, 그냥.
그쵸?
아니, 아, 아, 그게 얘 말은, 지우 말도 약간 일리가 있는 게 그 사람 다시 상종하고 싶지 않은 거지. 그런 건가? 맞아? 그런 거야?
개존 아깝죠, 근데 그냥.
맞아, 맞아요?
어, 저 후드럽하게.
그러니까, 아, 그래요?
아, 근데 집 가서 잘 거야.
근데 만약에 나는 있잖아.
지금 너무
아, 근데 나, 난 약간 그런 마음도 이해 가는 게 선생님들 같은 경우는 호불호가 너무 심하거든요. 그래서 어, 그냥 일반인으로 만나서 상관없는데 이게 남자 여자로 만났는데 나는 싫어. 그러면 한번 싫었던 거잖아. 그러면 그 사람을 보는 건 싫을 것 같긴 해요.
싫죠.
어, 싫죠. 왜냐하면 그냥 보통 편안한 사이면 상관없는데, 어, 맞아.
아, 그냥 친구야.
근데 싫죠.
네.
그죠?
근데 어쩔 수 없는 거는 그냥 받아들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제가 보기엔 그러면 싫죠.
어쩔 수 없잖아.
진짜 진짜 아무리 싫어도 어떻게
어, 받아, 받아들이고 있잖아. 어, 맞아, 맞아. 자, 얘들아.
아, 진짜
없으면
그 다음에
왜?
받아들여야지.
그치.
아, 얘들아, 니네 진짜, 아우, 나 별 얘기 다 하네. 자, 아니, 왜 갑자기 표정. 아니, go to the bottom page죠. 여러분, 지금에서 현수야. C 같은 경우에 to find out more잖아. 얘가 뭘 꾸며주는 거야?
Bottom of the page는 네, 그쵸.
The page를 꾸며주는 거잖아. 그래서 형용사적 용법이고 부사처럼 쓰이는 건 요거까지 다 체크되셨죠? 자, 얘들아, 오늘 노트표 이론 적자 시작하자.
아,
음,
어우, 정신 차려. 니네 왜 이래 오늘.
마지막 날인데.
그러니까요. 아니 저희랑 그렇게 공부하면서 슬프게
선생님과의 행복한 추억을 마지막으로 남기고 싶어요.
맞아, 맞아. 우리 이론 좀 적다가 우리 마지막이니까 선생님이랑 나도 그래.
얘기해요.
소통합시다. 소통합시다.
그래, 그래. 그래, 소통.
소통을 합시다.
어, 그래요. 어.
선생님은 소통해주는 게 맞아요.
<laughs> 좀 뭔 소리야. 얘들아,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 자주 쓰이는 표현 이거 일단 보시고요.
이 친구가 어떻게 갈 거야?
푸셨을까요?
어, 선생님 근데 이거 써야 돼요?
네, 시작하세요.
쓰지 말까?
이거는 여러분 지금 어차피 중등부 문법반 여러분 배정받은 거 내가 다 알거든요. 다 알아요. 어, 내가 내가 내, 내가 다 <laughs> 그렇게 했어요.
지에프.
그래서 어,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처음에 한 번씩 처음부터 이게 합류 도중에 합류된 친구들이 많잖아요.
만납시다.
그래서 내가 그렇게 한 것도 있어요. 처음부터 하나씩 밟아나가는 게 차라리 나아요. 그리고 나서 한 번 다 훑고 나면은 편해지니까 괜히 여러분들이 다른 아이들은 한 번 훑었는데 내가 높은 반 배정해서 여러분들이 계속 재시험 걸리는 것보다 훨씬 나아요. 괜히 스트레스 받아요. 재시험 계속 걸리면. 응? 응, 한번 훑어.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를 오늘 선생님이랑 공부할 건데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무조건 for 플러스 목적격이 원칙이에요. for 플러스 목적격. 그런데 아래를 보시면 of 플러스 목적격이 나오죠. 여기서 위에서는 for 플러스 목적격인데 아래는 of 플러스 목적격이잖아요. 왜 of 플러스 목적격이냐면 of 플러스 목적격 앞에 nice가 사람의 성질을 나타내는 형용사가 나오면 of 플러스 목적격이에요. 현수야, 의지하는 너한테 관심이 엄청 많더라. 응.
제가 뭐예요?
아, 진짜 아니 제가 걔는 이겼어야 돼요, 진짜.
아니, 선생님.
뭐라고요?
아니 제가 걔는 이겼어야 돼요, 솔직히 이거.
어, 현수야, 너희들은
선생님 저 진짜 이 학원 이 년 다녔어요.
나 일 년도 안 해.
나 일 년 다녀도 되죠.
알았어. 아, 얘들아, 얘들아, 현수야, 진정이고 이 년 별거 아니야.
어,
육 년도 있어. 야, 있잖아.
오,
야, 육 년은 심하고 한 삼 년 있어. 야, 여기 봐봐. 얘들아, 너희들은 지금 어디 있냐면 이 출발선에 있는 거야. 왜 그렇게 오바야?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 지금.
아니
참아.
이제 시작인데 자꾸 왜 그러는 거야? 일 년 있다가 이 년 있다가가 중요한 거야. 어, 들어오세요. 야, 근데 니네 없어가지고 나 지난 시간 갖고 하고 있었는데 그냥. 일단 앉아 너. 너희들은 딱히 안 적어도 되겠다.
아, 나이스.
일단 펴.
이리 와.
왜 이렇게 늦게
거기도 아, 거기도 자리가 있구나.
<laughs> 시작할게요. 그래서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For 플러스 목적격으로 나타낸다. 그러면 의미상의 주어를 쓰지 않는 경우부터 갈게요. 너희들은 지난번에 노트 필기한 거 있잖아. 그냥 그거만 펴놔.
네.
적지 말고. 숙제도 아마 너희들은 이번 거 오 학년 다음 주부터 오 학년 갈긴 할 건데 반배정이 달라져서 숙제도 따로 뭐 많이 내진 않을 거야. 네, 일단 의미상의 주어를 쓰지 않는 경우.
제 이거 숙제 검사라고는
아, 숙제 검사 이따 끝날 때쯤 다시 할게요. 음, 음, 지금 해드릴게요. 음, 보세요. 피세요. 숙제 검사 할게요. 의미상 주어를 쓰지 않는 경우인데 A번을 한번 볼게요. A번이죠. 여기서 보시면 음, 지금 he decided to study abroad인데 아, 효주랑 스레는 다 배웠으니까 효주한테 물어봐야겠다. 효주야, <laughs> 여기서 he decided to study abroad에서 의미상의 주어를 안 쓴 이유가 뭐예요? A는?
의미상의 주어가 주어를 쓸 필요 없는 게 그 문장에서 주어가 의미상의 주어라서.
어, 맞아요. 어, 역시. 그래서 다 알고 있네.
지금 머리가 너무 아파요.
아, 그러세요? 그리고 효주, 어, 어, 정확히 잘 아시네요. 어, 그래요. 효주야, 다른 친구들이 효주가 너무 천사표라고 하던데?
에?
<laughs> 그래요?
효주 천사예요.
그 다음에, 네, B를 갈게요. I want you to finish. 여기에서는 의미상의 주어, 즉 to finish this report by Friday잖아요. 여기에서 to finish 끝내야 되는 사람의 의미상의 주어를 쓰려면 for 플러스 목적격이거든요. For 플러스 목적격. 그런데 그냥 you만 썼어요. 이건 한번 추측해봐. 아, 지훈아, 왜 B는 <laughs> 알았어.
에? 아니 저 안 되는데. 저 이제 이거 읽고 있었는데.
아, 좋아. 스레야, B는 왜 to부정사 의미상의 주어를 안 썼어?
어,
B는?
어, 헷갈려, 헷갈려.
음, 일 번에 B.
어,
예, 예. 음. 목적어가 의미상의 주어라서. 그래서 안 썼어요. 나는 원하는데 네가 이 숙제를 끝내기를 원하거든요. 그래서 목적어가 의미상의 주어여서 안 쓴 거예요. 이해가시죠? 안시우, C는 왜 to protect our environment 앞에 의미상의 주어를 안 썼어?
어, 어.
<laughs> 왜 안 썼어? 여러분, to protect 앞에서 사실 우리 환경을 보호해야 된다는 사람은 it이 아니잖아. 이 문장의 주어는 it이잖아요. 쉽게 말하면 물론 뭐 가주어니까 to protect가 뭐 진짜 주어겠지만 어쨌든 it이 주어는 아니잖아요. to부정사 의미상의 주어는 아니잖아요. 그런데 to부정사 의미상의 주어 for them을 왜 안 썼냐고요. 환경을 보호해야 되는 거는 우리 일반인들 얘기니까 for 플러스 목적격을 썼어야 되는데 왜 안 썼어? 왜냐하면 일반인일 경우는 생략할 수 있어요. 그래서 for them을 안 쓴 거예요. 아시겠죠? 네. 효주야, 지금 언니 오빠들이 반배정을 받고 나서 다 이렇게 정신이 없어. 어, 다들 표정, 어.
그래도 다 생각보다는 잘 나오네.
맞아요. 나연이.
음, 음. 그냥 다들 뭐 각각의 고민으로 지금 머리가 복잡해. 각각의 고민으로. <laughs> 네. 이 번은
아니, 제가 이제 문법 시험 보고 왔는데 그것 때문에 걱정이에요.
아, 지에프 지에스아이?
네.
네, 걱정하지 마세요.
근데 그건 뭐예요, 근데?
아, 그거 나중에 반레벨 나눌 거야.
아,
그거를 문법 반레벨
아,
아, 쌤이 걱정 없이 뭐야 해서
나눌 거야. 선생님도 바뀌겠지?
나 레드랑 볼게.
문법 선생님도 바뀌겠지? 네, 그러면 이번에 for 플러스 목적격 갈게요. 너희들 그 반 올라가서 나 보고 싶다고 울지 말고 지나가면서 인사하고 다른 과목에서 만나면 되고, 그죠? 중등 수업하니까 만나자.
어, 그 반을 나누면 저 레드, 레드랑 붙었는데.
어, 맞아. 아, 일단 뚜껑 열어봐야 알고요. 어, 네. 이 번은 for 플러스 목적격이고 지금 to die without any reason, 어떤 이유 없이 죽는 것은 이상해. 그러면 여기서 라이안, 어떤 이유 없이 죽는 건 누구야?
그래.
그죠. 고래죠. 고래들이 어떤 이유 없이 죽는 건 이상해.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가 for 플러스 목적격이다. 되셨지요? 그 다음에 to see a doctor, 의사를 보는 것은 누구야? 예원아? 예원아? 의사를 보는 건 누구야? 예, 예원이가 어딨어? 예원아, 말 좀 해봐. 예원아 있지? 자는 거 아니죠? 잠깐만. 예원아? 진정해. 예원아, 의사를 보는 건 누구야?
어, 그 이 번 같아요.
어, 알파벳 E. 의사를 보는 사람이 누구냐고.
크리스티.
크리스티지. 그래서 to부정사 의미상의 주어는 for 플러스 목적격이고, 그 다음에 F는 마찬가지야. 현수야, 푸는 것, 누가 푸는 게 어려워?
저요.
나. 그쵸? For me죠. 그리고 <laughs> this is article 읽는 건 누구야? 너죠. 그래서 보통은 선생님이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무조건 for 플러스 목적격이다. 이렇게 쳤어요. 그 다음에 of 플러스 목적격으로 갈게요. Of 플러스 목적격은 대부분은 그냥 그냥 무조건 의미상의 주어는 for 플러스 목적격인데 nice, foolish 같이 이렇게 사람에 대한 평가를 나타내는 형용사 있죠. 사람의 성질을 나타내는 형용사 nice도 있을 수 있고 저기 모니터처럼 혹은 foolish 혹은 wise 이런 형용사가 있으면 for 플러스 목적격이 아니라 of 플러스 목적격이다. 되셨을까요? 음, of 플러스 목적격. 되셨죠? 이렇게 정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리석은데 누가 어리석어? 너가. 네가 그렇게 실수를 하다니 어리석구나. 이렇게 해석하셔야 돼요. 네가 그렇게 실수를 하다니 어리석구나. 실수한 거는 너. 아시겠죠? 네. 그 다음 되셨을까요?
너
자, 그 다음에 자주 쓰이는 to부정사 들어갈게요.
쌤, 저희 이제 소, 저희 이제 소통을 하면 안 될까요?
네, 소통 이제 저희 이제 끝이에요.
아, 소통.
아니 구 분 남았는데 구 분 남았는데.
네, 구 분밖에 안 남았어요.
아, 근데 뭐 나랑 소통할 때 항상 소통했잖아.
아니, 선생님.
아, 마지막 마지막
아, 왜 그래, 지우야? 너는 진짜 오늘 네가 왜 그렇게 우울하고 우울하고 난 이해가 안 된다.
제가 지금 많이 울잖아요.
어?
시리 언니는 울었어요.
아, 지, 아 그러니까 이유도 이유도 말도 <laughs> 아니까 뭐랄까 좀 왜 그래?
마지막이잖아요.
응, 그래. 뭐 하고 싶은 얘기 있으세요? 아 그래 내가 아까 나 그 그거 좀 고민 좀 들어줘. 아니 그래가지고 어 그래 나 계속 아, 너무 좋지.
네, 고민 들어줄게요.
수업 안 한다고 하니까 삼 분. 아 그래서 뭔가 내가 딱 하고 있어 쳐다보는 느낌에서 보면 딱 마주치면 피하고 마주치면 피하고 왜 그러는데?
뭐 하는 거예요?
그게 좋아하는 거예요. 제가 좋아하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해요?
난, 난 남자들 말고
아 그래요? 예원이가 그때 무슨 박사처럼 말하던데.
이 사람이랑 같이 돼서
음.
아, 근데 왜 그러는데?
아니, 이 사람이랑 같이 돼가지고 싫고
응. 알아. 아니, 근데 시율이는 뭐 아무렇지도 않은데 쟤 왜 그러는데?
제가 얘를 극하게.
<laughs> 극혐해가지고.
아, 진짜?
아, 나는 여자친구들이랑 되고 싶었나 봐요.
아니 얘 왜? 얘 왜? 얘 괜찮은데?
아.
그 남자친구
아, 근데 반은 계속 바뀌어요.
얘 우리 반에서 꽤 정상적인 편이야 그래도.
야, 그리고 기- 내가 봤을 때
내가 정상적인 편인 거지.
네? 이런
김시율은 내가 봤을 때는 굉장히 성격도 그냥 무던하고 그래 보이는데 왜?
아, 아.
아니 성격이 얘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여자친구.
그래. 응.
있어요.
그렇게 나쁘지 않은 거지 좋다는 거지.
아, 근데 나 생각해보니까 예전에 초등학교 때 말이야. 내가 그 우리 반 반장을 좋아했던 기억이 나. 그런데 우리 반에서는 전혀 아, 내가 아니 그때 당시에 난
아, 저
하민이가 반장이야.
전혀 표현을 안 했던 기억이다.
알아.
나, 내가.
잠시만 깜짝이야.
아, 근데 아니 진짜 너 왜 너 진짜 계속 왜, 쟤 왜 이렇게 울고 있는 거야?
나 반장 좋아하는데.
나 야, 너도 야 너도 네가 이해 안 가지?
얘는 챌린지 하는데 안 우는 거야.
이해가 가? 어, 그래?
아니 제가 거의 난
아니 반이 낮아서 운다, 울면 내가 이해 가거든요.
아, 울어.
그럴 그럴 수도 있잖아요. 사람의 욕심이라는 게.
너 울어야지. 울어야지. 지금 이 타이밍이야. 울어.
아니 아니 아니야. 울지 마. 못 들어오니. 현수야. 지금 시작이야.
울어.
어.
웃지 말고 울어.
울, 울다는 거는
진짜 웃지 말고 울어.
진짜 어이없네.
바보야. 그리고 선생님이 처음에 챌린지를 시작해가지고 오히려 더 잘, 그러니까 높게 반 배정받는, 그래야지 그게 뭐가 중요합니까?
어차피 이월에 다시 보잖아.
결과적으로, 그지?
아, 근데 이월에 보면 한 단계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이월 때 아니지.
어, 두 단계 jump up 하고 싶으세요?
당연하죠.
그 아니 아예, 아예 새로운 시험을 보는 거예요.
아, 두 단계 jump up이죠. 왜냐면 챌린지에서 알레가 없고 플로레로 가니까.
아, 그건 아니죠. 아, 그건 아니죠.
알레인 애들 다 챌린지
근데 그 뭐지?
아, 근데 현수야.
갔던데.
이하 그 이, 이월 달에 똑같이 시, 시험을 이번에 본 거랑 똑같이 level up
알레 있었으면 지금 플로어에 있는 애들 다 알레 아니야?
챌린지에 있는 애들이 알레지.
테스트를 한 번 더 보는데요.
알아.
그러니까
아니지.
뭔
그거는
플로어에 있는 애들도 알레지 원래.
플러리야.
그 그거를
원래 중등반에서 보는 거랑 똑같은 거야?
선생님이 알레 있는 애들을 챌린지로
아니면 새로 그냥 다르게 보는 거예요?
조금 더 객관적이긴 하죠.
내렸다고 했는데.
근데 비슷한 형식이긴 하겠죠.
아,
원장님.
그러면 막 챌린지였던 사람이
근데 그 원래
음.
진짜 열심히
원래에서는 거의 다 알레가
내가 잡을 거야.
공부했는데 그럼 에이스 갈 수도 있어요.
플로어에 알레
그 시험에서.
그렇게까지는 안 돼요.
아 그래요?
알레가 들어가니까.
그렇게 받을 리가 없지.
알레 있었으면 다
내가
지우야, 나랑 소통하자면 너 혼자 얘기해, 왜?
챌린지.
소통하자면. 아, 둘이만 얘기해.
현수야, 너 축구 접고 공부하면 될 수도 있어.
소통하자면. 자, 그러면
그건 안 돼요, 그건 안 돼요.
현수야, 내 말 좀 들어봐. 현수가 이렇게 레벨에 욕심이 있을지는 난 상상도 못했어.
그러면 열심히 했어야지.
아, 욕심 없어요. 저 진짜 플러레 딱 그 정도만 바랬어요. 많이 안 바랬어요, 진짜.
아,
근데 이게
제가 에이스를 바랬겠어요.
야, 그게 너의 욕심이야.
많이 많이 말했어.
너는 현수야. 근데 왜 이렇게 맨날 과제가 밀린 거야?
그러니까 챌린지 나온 게 잘 된 거예요. 뭔가 좀 빡세게 하면 이제 올라가서 좀 자세가 잘 잡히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맞아요. 빡세게 할 수 있어요. 빡세게 하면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얘들아, 그리고 이번에 반배정 할 때 다 전체 회의하고 한 거야.
아, 그죠. 아.
그 결과 어떻게 됐게 되는데요?
아니 어떤 친구들이
현수야, 그리고 이제 어차피 결과는 나왔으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요. 이월에 시험을 잘 보세요.
응.
아니 근데 그거 잘 본 거야.
아, 얘들아, 아까
어?
한 단계 아니래.
그런 거 이제 안 중요하고 너희들이 내 나이는 그렇게 아까 얘기한 거로 알고 있고.
못 남았어? 네? 나이요?
서른
열다섯.
서른 넷?
형 알려주세요.
삼십,
초중
마지막이잖아요.
삼십. 마지막인데 알려주시면 안 돼요?
삼십.
마지막 아니야. 우리 계속 만난다니까. 나 중등부 수업해.
아 정말요? 아니, 저는 열심히 해가지고 마지막에 저는 마지막.
만나기만 하지. 이런
저희가 블루로서 만나는 마지막.
초등학생의 마지막.
맞아요.
이런 이런 조합은 더 이상 있을 수
아니 근데 우리는 마, 만나
육 학년으로는
없는 조합.
효주랑 유비는 스레도 만나고.
마지막이에요.
블루로서 만.
그리고 중등부도 내가 수업하는데 뭘 안 만나 만나는데.
이 조합이 이제 없잖아요.
아, 그쵸. 이 조합은 없죠.
여운이 말 잘해요.
아 근데 깜짝이야.
아.
아, 뭐?
이 조합은 이제 없잖아요. 더 이상.
말해줬어.
뭘?
선생님 연세를.
삼십인가 봐.
야, 연세! <laughs> 야, 연세 말하지 마. 아, 그러면 자, 그래요.
동안이시네요.
얘들아, 일 번에 보시면 어?
아, 아.
어?
다 집어넣는데요?
아, 나, 아, 잠깐 숙제는 적어봐.
아, 나
아 근데 그거 받아야
어?
숙제 있어요?
돼요.
숙제가 있어요?
숙제.
행복하게 잘
어, 네.
다음에 올 수도 없는데.
지내기.
하세요.
저 저희도 숙제예요.
어, 선생님 숙제는 아니죠.
아, 잠깐 너희들 어떻게 하냐면 내가 숙제를 두 가지를 적어줄게.
숙제는 아니죠.
잠깐만, 숙제는 적어. 숙제 적고 울어.
진짜.
야, 김지우, 숙제 적고 울어. 잠깐만 시작할게요. 숙제 기록.
좀 차분해졌으면 좋아하긴.
그러니까 친구들은 가만히.
근데 같은 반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아우, 이제 그만해. 이제 그만 스탑.
날짜를 바꿔놓은 거예요.
야, 얘들아, 십일월 이십팔일이죠?
싸워.
스탑.
아니 벌써 벌써.
이십팔일이죠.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 이론서는요? 너희들 둘은 안 써도 돼.
사진 찍어.
와.
왜냐면 적은 거잖아.
네,
그러니까
그죠?
저희는 안 오는데요.
야, 저희 어떻게 중간
아, 아, 왜 그래, 왜 그래. 자, 이론서는 쓴 데까지만 두 번 쓰기고요.
와우.
그냥 가져와.
뭐?
나한테 사진 찍어 보내. 자, 그러면 이론서 알았어.
저 핸드폰 압수당해서 못해요.
일단은 쓰세요. 자, 이론서 두 번 쓰시고요.
핸드폰이 없는데.
그리고 어, 너희 둘은 효주랑 스레 이거 이 번 숙제부터 해야 돼. 이 번 숙제는 뭐냐면 일단은 미리 좀 풀어와. 백사십사 내일 다음 시간에 진도 빨리 나가게. 백사십사, 백사십오. 아, 풀었어요 이미?
풀었는데? 네.
아, 그랬었어?
어, 좋아.
어, 나 풀었는데?
괜찮아. 문제풀이 풀었.
저희가 저번 숙제가 있었어.
어. 아, 그랬어?
아, 너희, 너희들은 이건 안 해도 돼.
나도
백사십사, 백사십오.
아 진짜요?
풀었는데.
그러니까 너희들 여기 일 번 숙제는 다 여기 하고 백사십사, 백사십오는 스레하고 효주는 풀어오시고.
저번 숙제가 백사십사부터.
아, 그랬었어?
아, 그랬어?
어, 나 그래서 다 풀었어.
와, 진짜 충격. 왜 나 안 썼지?
아, 그러세요?
나 왜 맨날 한 개씩 빼먹냐?
야, 야, 봐봐.
진짜.
내가 좋아하는 소스 저번에 아니 아니.
음. 그리고 아, 그럼 요거 한번 하자.
에?
선생님 숙제 하나 더 줄게.
오십 번이 생겨.
봐봐요. 여기 선명하게 있잖아요. 선명하게.
그러면 하나만 더 해. 백사십팔, 백사십구도 풀어와.
응? 오, 오, 아 너희구나.
저희는 아니 안 표현한
백사십구요?
백사십팔, 백사십구. 이거는 효주하고
팀 열심히 해라.
스레만 해와.
아, 네.
허, 이럴 수가.
효주하고 스레. 나머지 이론서 두 번 쓰기는 육 학년 친구들, 육 학년 친구들만 하고. 육 학년.
음.
이야.